꿈의 나래를 펼치는 아이들에게. 벚꽃이 필 무렵 교복을 단정히 매만지며 설레임으로 시작한 학교생활. 한참 배우고 우정을 쌓고 조금씩 세상과 소통을 시작할 나이라 너희들에겐 더욱 소중한 시간들이야. 코로나로 인해 이 년이란 기간 동안 평소와 다른 일상을 보내야 했던 우리들이지만 함께 지내는 시간이 줄었다고 해서 우정의 깊이도 줄어드는 건 아니었어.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이 늘어나면서 자신을 관심 있게 들여다볼 수 있었을 것이고 또 그만큼의 시간만큼 친구의 소중함도 깨달았으리라 믿어. 힘든 시기에도 눈을 반짝이며 꿈을 꾸고 우정을 키워가는 너희들을 보며 어른으로서 부모로서 너희들의 긍정에너지에 힘을 얻기도 한단다. 때론 작은 것에 슬퍼하고 뜻대로 되지 않아 실망하며 주저앉은 날에도 이것만은 기억해 줄래? 너희들의 꿈의 날개는 언제든 어디서든 조금씩 자라나고 있다는 걸. 힘든 시기는 너희들 날개의 깃털을 가다듬고 더욱 튼튼하게 해줄 거야. 우리는 다양한 과정과 경험으로 더욱 튼튼하게 자라난단다. 너희들은 하나하나가 모두 소중한 존재란다. 다들 저마다의 개성으로 피어나는 시기가 조금씩 다르겠지만 결국엔 모두 활짝 피어나는 꽃과 같은 거야. 일찍 피었다고 자만하지 않고 늦게 핀다고 조급해하거나 기죽지 말길 바래. 가장 중요한 것은 묵묵히 자신의 꿈을 키우고 친구들과 나누는 것이란다. 어느덧 벚꽃으로 시작한 학교 생활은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는 풍경으로 바뀌었어. 드라마의 장면들처럼 그동안 너희들이 쌓은 추억과 우정, 그리고 배움들을 한마음 축제를 통해 마음껏 보여주렴. 축제는 너희들의 꿈과 열정, 우정으로 만들어가는 꿈의 날개짓이란다. 기쁨과 노력, 땀과 눈물, 그리고 위로와 성장으로 보낸 한 해의 의미들은 축제를 통해 발산되고 더 큰 에너지로 성장하게 될 거야. 이제 너희들의 날개를 활짝 펴고 꿈의 몸짓으로 축제가 환하게 피어나길 바라볼게. 사랑한다, 우리 개원중학교 아이들. 한마음 축제 정말 축하하고 언제나 화이팅!